제가 가장 혐오하는 정치인 전두환조차도 국민이 원하는 바를 따르는 척했습니다. 그런데 이 정권은 얼마나 오만한지, 내가 하는데 어쩔래? 마음대로 해라. 국민이 못 살겠다, 죽겠다, 실제로 죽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무심할 수 있습니까? 4월 10일은 이 나라의 주인이 국민임을 증명하는 날입니다. 4월 10일은 이 나라의 주권자인 국민들께서 지배자 그리고 왕이 되고자 하는 세력에게 이 나라 주인은 당신들이 아니라 바로 국민임을, 당신들의 지난 2년간의 실정, 그 다음에 폭력적인 지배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날이 될 것입니다. 오늘 사실 저는 오후에 또 재판을 받으러 가야 됩니다. 1분 1초가 정말 천금 같고 여삼추인데 이렇게 시간을 뺏겨서 재판을 받고 다니는 현실이 서글프기도 하지만, 그렇기 때문에 수사 기소권을 남용하는 이 검찰 독재 정권에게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되겠다는 의지도 더 많이 생깁니다. 죄가 되든 말든 증거가 있든 없든 일단 기소해서 재판을 받으면 몇 년 동안 고생하고 돈 쓰고 시간 낭비하고 인생 다 망가진다. 누군가가 한 말이 생각이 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반드시 이 난관을 넘어서서 우리 국민 승리의 길로 나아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제 아내도 지금 재판을 받으러 불려다니고 있습니다. 자기 밥값 자기가 냈는데 얻어먹지도 않고 대접하지도 않는다는 원칙을 제가 선거 정치를 시작한 이래 정말로 철저하게 지켜왔는데 제3자들끼리 아내도 모르게 밥값을 냈다는 그 이유로 제 아내가 재판에 끌려다니고 있습니다. 제 아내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다는 점을 당시에 언론에 공개된 녹취록에서도 명확하게 드러납니다.
오늘 오후에 제가 위증교사 재판을 받게 되는데 그 녹취록 내용도 보면 제가 백현동 사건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있어서 아, 그래요? 아, 재판하고 있어요? 아, 김인섭 씨가 또 무슨 사고를 쳤어요? 이렇게 물어보는 장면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습니다. 제가 KBS와 김병량 시장 측이 고소 취소를 하기로 합의했다, 약속했다라는 사실을 당시에 이미 최철호 PD의 법정 증언으로 알고 있었습니다. 최철호 PD가 한 말입니다. 증인 신문조서라고 하는 공문서에 버젓이 써 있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 증인 했던 사람한테 이렇게 물어봅니다. 아, 그때 그런 합의 약속한 거 기억하시죠? 그랬더니 이분이 저건 모르는데요. 그래서 아, 그래요? 그럼 협의는 했겠네요. 대화는 했겠네요. 그 사람이 혹시 직접 연락한 사람이 누구예요? 아, 뭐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그리고 법정에서도 자기는 약속한 사실을 모른다 이렇게 증언했어요. 이게 위증교사한 겁니까? 녹취록에 다 나와 있어요. 그런데도 위증교사했다 라고 기소합니다. 오늘 오후에는 그 증인에 대한 반대신문이 있습니다. 이 난폭한 검찰 독재 권력에 대해서 저는 비록 이렇게 이 중요한 시기에 시간을 뺏기고 재판에 끌려다니지만 이 시간만큼 우리 국민들께서, 나라를 걱정하는 우리 주권자들께서 저 대신에 제가 할 일에 몇 배를 꼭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국민이 맡긴 국가 권력으로 정적을 탄압하고 시간 뺏고 돈 뺏고 고통 주는 이런 정말로 무도한 폭력 정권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께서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진정한 민주적인 평등한 나라, 법 앞에 모두가 공평하게 취급되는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제가 가장 혐오하는 정치인 전두환조차도 국민을 존중하는 척했습니다. 국민이 원하면 국민이 원하는 바를 따르는 척했습니다. 그런데 이 정권은 얼마나 오만한지, 내가 하는데 어쩔래? 마음대로 해라.
땡땡 째라. 이런 태도 확실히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 국민이 이 나라 주인이다. 나는 국민에게 고용된 임시 대리인이다. 권력이란 게 부모가 물려주거나 하늘에서 나에게 준 게 아니고 국민이 잠시 맡긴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 국민들을 이렇게 무시할 수 있겠습니까? 국민이 못 살겠다, 죽겠다, 실제로 죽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무심할 수 있습니까?